천국 지옥 다녀왔다는 간증, 믿어도 될까요? 서점과 유튜브에는 내가 천국을 보고 왔다, 지옥에서 누구를 만났다는 자극적인 간증들이 넘쳐납니다. 많은 분이 그 신비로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나도 저런 체험을 해보고 싶다고 부러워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질문해야 합니다. 과연 그 개인적인 체험들이 성경과 같은 권위를 가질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는 그런 간증들을 경계해야 하며 굳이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첫째, 성경은 이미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구원과 천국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계시를 성경 예순여섯 권 안에 완벽하게 담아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은 이 예언의 말씀에 무엇을 더하거나 빼는 자에게 임할 저주를 경고하며 성경을 맺습니다. 만약 누군가 천국에 가서 성경에 없는 새로운 사실을 보고 왔다면 그것은 거짓이고 성경에 있는 내용이라면 굳이 새로운 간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개인의 꿈이나 환상을 통해 직통 계시를 주지 않으십니다. 둘째, 성경 속 인물들의 태도와 너무나 다릅니다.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 엄청난 체험을 했지만 십사 년 동안이나 침묵했고 그 내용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의 간증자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체험을 무용담처럼 늘어놓고 책을 쓰고 강연을 다닙니다. 이는 성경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셋째, 예수님께서 이미 답을 주셨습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지옥에 간 부자는 나사로를 살려보내 형제들에게 증언하게 해달라고 애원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단호히 말합니다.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 즉 성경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죽었다 살아난 자의 말보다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더 확실한 증거라는 것입니다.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할 수 있습니다. 검증할 수 없는 개인의 체험이나 환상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우리 손에는 천국을 다녀온 사람의 말보다 더 확실한 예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성경 하나면 충분합니다. 신비주의를 좇지 말고 오직 기록된 말씀 위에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